보령 해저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대천에서 안면도를 연결해주는 해저터널인데요. 얼마 전에 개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다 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천정도 바다고 양옆도 바다라고 생각하니까 약간 무서운데요. 여기는 제한속도가 70km니까 꼭 제한속도 준수해가지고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영목항을 가고 있는데 영목항에서 배를 타고 소도라는 섬을 들어갈 거예요. 거기 소도에 지금 펜션을 예약해 놨거든요. 영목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날씨 좋네요. 저기가 소도예요, 소도. 되게 가깝네요. 되게 가깝네요. 가깝다고요. 네. 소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펜션 사장님이 이렇게 데리러 오시네요. 외국에서 무슨 호핑 투어 하면 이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배 타고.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5분도 안 되는데 도착했습니다. 여기 전망이 되게 좋아요. 이야, 방도 깔끔합니다. 네, 펜션 사장님 말로는 저 산 너머가 포인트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숙소에서 이렇게 바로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돼 있어서 되게 좋네요. 여기가 소도 둘레길이라고 합니다.
조그마한 섬인데 이렇게 둘레길도 조성해 놓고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좀 높은 봉우리 좀 올라가 보고 싶었는데 여기는 워낙 조금 해가지고 등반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둘레길을 걸으면서 섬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절경입니다, 절경. 오늘 아까 오전에는 되게 추워가지고 엄청 옷을 두껍게 입고 왔는데 뭐 여기도 좀 나름 남쪽이라고 되게 따뜻하네요. 조그만 섬인데 꽤 많은 가구들이 살고 있어요. 지금 지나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서 무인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나무가 엄청 이쁘죠? 여기 보호수인가 봐요. 몇백 년은 된 것 같은데. 네, 해가 지고 있는데 항구가 참 아름답습니다. 여기 일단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저 정면 방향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엄청 이쁘네요. 배들도 떠 있고. 근데 해가 지면 여기 가로등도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좀 무서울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낚시를 좀 오래 할 생각이라 지금 이제 간조거든요. 1시간 정도 있으면 이제 물 바뀌는데 여기 숙소에서 너무 멀어가지고 숙소에서 가까운 쪽으로 좀 이동해가지고 포인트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숙소 들어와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지금 밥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밥 먹고 요 앞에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단체로 아저씨 아줌마들 많이 오셨나봐요. 노래 부르고 신나셨어. 포갈비를 가져왔어요, 집에서. 포갈비가 뭐냐면 저기 옛날에 저기 백종원 선생님도 추천해 주셨는데 돼지고기에서 그 갈비대인가 붙은 살이거든요. 저렴하고 이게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생긴 고기입니다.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이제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아, 포갈비 맛있습니다. 다음에 마트 가실 일 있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바닥 난방이 따뜻하게 들어오니까 엉덩이가 따시고 좋네요. 여기 오기 전에 지그헤드를 좀 사왔거든요. 종류별로, 그람별로 이렇게 사왔는데, 요거 해가지고 직결해가지고 목줄에다가 여기 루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따뜻하게 나가기 싫다. <laughs> 매워가지고 네, 방에만 있으면 안 되겠죠.
근데 이거 목줄도 처음 사봤어요. 이거 뭐 직결을 하라고 하는데 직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아, 초보니까 뭐 배울 게 많아요. 이거 <laughs> 직결하는 것도 유튜브 찾아봐가지고 하고 이것저것 많이 배우고 있는데 낚시는 진짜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어려워요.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엄청 큰데요? 두 마리야, 두 마리.